오월에 이십 포기 심어서 구월 한 달은 관리를 못했습니다. 병든 것 같지만 계속 큽니다. 포기당 열다섯 통 이상 나오는 것 같아요. 비닐하우스 하늘 재배 장점인가 봅니다.
왜?
수박.
어. 아빠 맞출라고?
아니, 써봐.
더 가까이? 응.
더 가까이.
안 돼, 맞아. 아!
일 포기 삼천 원의 모종을 구입하여 일 평당 십만 원 수익이 발생한다 하면 내년에는 비닐하우스 한 동 정도 애플수박 농사를 지어볼까 합니다.
수박이 다 이제 다 죽었다.
오,
용돈 좀 되겠지요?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